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여기 청담 송바예요?
네, 맞습니다.
여기 얼마를 들고 들어가야 돼요?
뭐, 예.
제가 라이브 카페를 처음 가요.
맥주는 기본 15만 원이고요. 양주는 기본 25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들어가려면 15만 원을 들고 가야 되는 거네요?
네네.
예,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남에서 유일하게 섹스.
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선생님, 여기 노래방이에요? 라이브 카페예요?
라이브예요.
그 뭐 몇 시간 동안 앉아 있을 수 있어요?
그냥 손님들 마음이죠. <laughs> 안 쫓아내요. <laughs>
근데 이제 가면은 뭘 볼 수 있을까요? 라이브 카페 처음 가갖고.
아, 라이브 카페 여기는 가수가 노래하는 곳은 아니고요.
아, 뭘.
여기는 그냥 손님이 노래하고 노는 곳이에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마음에 드는 이성도 볼 수 있을까요?
아, 그런 거는 없습니다.
그러면 그냥 사람 구경?
네네네. 여기 부킹하고 그러는 곳이 아니에요.
아, 부킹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냥 물어본 거예요.
그냥
나도 이제 여기 오려면 돈이나 이런 거 준비해갖고 와야 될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
예. 개 족같은 옷을 입네. 안 가. 뭐요, 이거. 와, 팍 썩어버렸어! 조금 모자라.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불러봐, 빨리. 해봐, 해봐. 이런. 몸매 좋다. 뭐가 있어? 야, 씨. 와, 멋있노. 이삐다. 어머, 어머, 선생님. 어머, 곱디 곱다! 야! 예뻐 죽겠어. 헤이. 어우, 이 씨발 평행선만 10번, 100번 듣겠네. 이미 씨발.
예, 나도 그
LOEDJ.
아, 오늘 사람들 뭐하는지 봐야겠다. 아이 씨발 이거 그 뭐냐 씨발주 사야.
진짜 밤새서 그냥 밤새고 술 먹고 다음날도 술 먹고 술 먹을 수 있었는데 요즘에 밤새서 술도 못 먹고.
안녕하세요. 니옥님, 니옥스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되게 행복했겠다. 막 그렇게 계속 먹으니까. <laughs> 병 걸려서 먹다가 지금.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100점이에요.
아이고, 니옥스님 100점 팬가입 감사합니다. 100점이에요. 감사합니다. 니옥스님 너무 감사해요. 땡큐 하나 더 드릴게요. 니옥스님 음악 신청하셔도 되고 뭐 이렇게 타로도 제가 보거든요. 궁금한 거 있으세요? 근데 그렇게 막 그렇게 막 먹어도 그렇게 막 건강 걱정 안 했지. 막 마음대로 다 먹어도. 너무 감사합니다. 니옥스님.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그냥 사랑합니다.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또 그냥 사랑해요. 우리 니옥스님 200점 선물을 감사합니다. 오, 되게 좋은 분이 오셨네요.
무한 사랑을 받으니까 행복하네. 무한 사랑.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니옥스님? 내가 말했잖아. 파란색이 얼굴이 이렇게 막 떠있고 컵 위에 잘 나올 빨간색,
LIOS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빨간색에 막 살 꽂혀 있고.
좀사.
우리 <laughs> 니옥스님께서 좀사라고. <laughs> 좀사, 좀사. 아이고. 이에요? 어딘데요? 밖이세요? 영원히 영원히 사랑한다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번역본인가?
오, 되게 어려운 카드 나왔다. 나 이거 잘 모르는데 내가 이 카드 공부를 안 했는데.
집이요. 잘 마셨어. 선생님 오뎅 파나요? 오뎅 하나 줬어요. 얼마요? 잘 사세요. 집에 갑시다. 안 돼, 씨발. 뱉을 순 없다. 돈 아까워. 아, 씨발. 오줌 마려워.
아, 진짜 미치겠다. 아, 좀만 더 걸어가면 집이야. 아, 진짜! 아, 보지 움켜잡아야겠어. 아, 존나 시원해. 잠깐, 안 돼, 안 돼, 안 돼. 시원하다. 역시 알코올이 없어. 그지? 최고야.
이게 우마우마양. 이러면 더 잠 못 자는 거 아니지? 감사합니다. 뭘 신경 안 뭘 주던지 신경 안 쓰는데. 아, 우리 뉴욕스님 안녕하세요. 사랑 무한 사랑 어서 와요. 내일 맛있는 거 먹어야 되겠다.
LIOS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저 사랑.
아이고 우리 뉴욕스님 그저 그저 우리는 사랑한다고. 뉴욕스님 감사합니다. 그저 사랑한다고. 아유 저를 이렇게 예뻐해 주셔서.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 이스님 와우. 감사합니다. 아, 네, 사랑이죠. 사장님, 감사합니다. 우리 뉴욕스님 이 새벽 시간에 함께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자, 섹스해.